뭐가 좀 시원찮지?
네. <laughs>
오늘 이제 다지.
뭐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건? 오.
잠시만, 내가 보니까
되는 건가 이게?
아, 아니. <laughs> 그게 아니라, 그러니까 이거 닫고, 이렇게 해서 힘을 주면은 이렇게 밀려.
그치, 이거 맞지. 이렇게 하는 게 맞지. 아, 오케이.
아, 이걸 빼면은, 아, 아니 어쩐지 하루 종일 해도, 아, 이제 좀, 네, 네, 네.
그래, 뭐 이제 좀 되네. 소리가 나네.
아, 훨씬 잘 갈리네.
소가 많다.
그냥 풀게요.
응. 아. 맛있겠다, 근데. 그지? 오케이. 딱이다. 우리 지금 넣길 너무 잘한 것 같아.
현준이도 처음 해보지?
네, 저요.
아, 이거 너무 허연데. 아, 괜찮아. 이거 다시 빼봐봐. 소를 더 채워야 될 것 같아.
네.
이게 비비는 게 아니고 비비면서 조금씩 푸는 거야, 소를. 속을 들었지, 그렇지. 거기다가 넣는 거야. 아니, 그 남의 거를 자꾸 가져오면 어떡해. <laughs> 그럼 쟤는 없잖아, 소가. 이게 소가 안 빠지게 이렇게 다 잘 포개야 되는 거야. 이렇게 들어봐봐. 그래서 이렇게 밑을 끝을 이렇게 말아서, 그렇지. 딱 이제 소가 안 빠지게. 이거 농구 말고 할 줄 아는 게 없네. 큰일 났네. 아직도 하나 하는 거야?
아니요, 저 두 개째.
아, 두 개째야?
네.
지금 40분 됐는데.
네, 좀 느리다.
야, 너무 씻기는 거 아니니, 배추를?
맛있게 해야죠.
엄마가 얼굴 씻기듯이.